야! 여기도 있어? 얘는 뭐야? 얘도 암컷이야?
여기는 가로수 아래라서
근데 얘 왜 이렇게 귀여워?
어.
특히 많은 것 같아.
오빠 일로 와봐.
왜?
저거 뭐야?
어?
저 콩 아니지?
아니, 음, 하늘색.
어 이거 뭐야? 지금 눈에 걸린 거란다.
겁나 늘는 거야. 왜 그래?
얘 왜 이렇게 귀여워?
그게 뭔데?
장수풍뎅이 암컷.
왜 이렇게 작아?
그러니까.
아, 그게 암컷이야?
어.
아, 진짜?
응. 원래 암컷, 뭐, 그런 건 수컷이랑 같이 하지.
그럼 수컷이 사마귀가 있어 오빠.
우리? 어, 사마귀. 멸, 멸적 사슴벌레 암컷.
이건 누구 다리야? 바퀴벌레.
성준아, 그거 사슴벌레 암컷도 데리고 나왔어?
응? 응. 얘는 아까 전에 키우려고 가지고 왔던 거거든?
어, 어,
그런데 쟤는 너무 크고 또 뿔이 부러져 있어가지고 키우면 좀 힘들 수
어.
오빠 얘 뭐야?
있겠다고 생각이, 어?
얘 놔주고 젤리 하나를 놔줄게.
얘 누구지?
젤리 놔줘 조금 됐다. 묻겠지?
얜 누구지? 아, 얜.
쟤 이상하네.
그러니까.
어, 기어가는 건 뭐지?
어?
엄청 빨리 기어가.
뭐가?
아니야, 아니야. 어, 메뚜기.
어, 몇 소리?
근데 저거 암놈 잘못하면은 밟고 지나가겠다, 사람들이.
그, 그러니까.
음.
잠자리채?
잠자리채 나 그런데 검정색 내가
어, 앞에 사마귀가. 아, 사마귀!
어디? 어디?
아, 사마귀 밟을 뻔했어. 잠자리채로 해줄까?
암컷 빨리 일단 풀어보자.
풀어줘, 얼른, 그럼.
응. 아빠 아빠 나 궁금한 게 있어.
어, 어,
나 있잖아.
어,
저기 내가 가는 가라고 하는 쪽 한 번만 갔다 오면 안 돼?
어. 같이 갔다 오면 되지.
그치?
어.
차 타고.
어딘데?
거기 좀 멀어. 거기가 채집을 많이 할 수 있는 곳이거든?
도토리나무 밑에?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있어, 알겠지?
오빠가 엄청 커.
어?
아닌데?
어?
아니야, 거긴 아니야. 일단 저거 살려줘, 빨리.
아빠 멀진 않아.
응, 어딘데?
그 뭐냐. 나무 놀이터 옆에. 일단 가보면 알아. 자, 하나.
아, 가, 생각보다 가깝네.
응?
응. 근데 무서워. 아니 무서워. 뭐가 무섭다 한 거야? 사슴이다.
어?
사슴 오토바이.
어, 사마귀다!
어?
저기 왜 여기 안장해?
우와, 나 앉았으면,
엄청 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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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와, 나 앉았으면, 와, 나 앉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여기요. 와. 앉았으면 소리 지르지 바로. 어, 나였어.
야. 아빠한테 말할까? 아빠!
알려줘요.
아빠, 저거 좀 살려줘. 지은이가 무섭대.
무서워요.
어디, 어디?
언니 1년 지났으니까.
여기, 얘. 진짜 1년이다.
진짜 딱 거의 1년 지났어, 장제 키운 지.
응.
인가?
응.
장재승이 7, 7월 14일.
어, 어디다 놔줄까?
네.
안전한 곳.
안전한 곳?
안 밟힐 것 같아.
여기!
아니야, 거기는 위험하니까 저
응.
나 저기 놔뒀는데?
고구마 밭에서 놔- 놔줄까?
저기, 저기, 장평이.
장장이 풀어준 곳.
어디? 거기가 어딘데?
아, 메뚜기 왜 이래?
거기가 어딘데?
여기.
아, 거기다 풀어줄까?
응.
조금,
젤리도 같이 해주자.
응. 아빠 잡을 때 뒤에 있는
응.
어, 뒤에 있는 뿔.
뒷불, 어, 뒷불 잡아. 그래야지 안 따가워.
아니야. 여기다 놔주면 되지?
응.
놔준다.
응.
어, 미안.
가자.
어디가?
아. 가보자.
오, 오빠 어디가?
어, 어, 어. 뚜껑이 떨어졌네.
어디가?
형준아, 저기 뭐야, 풍, 장수풍뎅이 암놈도 있다며.
응?
그 옆에 데려다 줄까?
그런데 난 못 잡아.
아, 그래?
나도 못 잡아요.
어.
오케이.
아빠 잡아서 갖다 놔줘야 돼.
알았어.
응.
얘는 아니야?
어, 얜 장수가 아니야.
그럼 얘는
어딨어?
여기.
얘야?
어, 얘가
어.
응.
장수 암컷이야.
아, 그래?
어.
뭐가 자꾸 날아. 장수풍뎅이 날는 소리.
아, 얘가 장수풍뎅이 암컷이야?
어.
오!
왜?
힘, 힘 되게, 힘 되게, 어.
힘 되게 세지?
암컷이 더 센 것 같아.
응. 엄마니까.
아, 엄마여서.
응.
엄마의 등짝 스매싱.
사슴벌레 암컷도 진짜 강해. 너가 한 번 내가 물려본 적이 있거든, 지은아.
아니, 나는 암컷 한 번 물린 적 있어서.